여러분, 아, 얼굴 확인 좀 하고. 퇴근했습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오십사 분. 오늘 육 분 빨리 퇴근했고요. 이제 오늘은 장을 보러 갈 겁니다. 오늘 맨날 집 앞에 있는 홈플러스를 가다가 오늘은 조금 더 새로운 걸 사고 싶어가지고 이마트로 가볼 거예요. 이마트는 그래도 조금 더 홈플러스보다 먹을 게 많지. 막상 가면 또 살 게 없단 말이야. 아무튼 차 진짜 많아. 다 이마트로 오시는구나 사람들이. 홈플러스 가면 텅텅 비어있는데. 배고프다. 점심 뭐 먹지? 입성. 뭐에다 한잔할까? 안 되지. 존맛탱이겠다 이거. 이거 점심. 야, 이거 왜, 왜 이렇게 많은데? 맛있겠다. 순살 닭강정이래. 소떡소떡 하나 먹을래? 음, 맛있겠다. 오리 주물럭 먹을 거야. 와, 나 장을 이만큼이나 봤네. 뭔가 체감상 이마트 가서 싼 거 같은 건 기분 탓일까? 원래 홈플러스에서 이 정도 장 보면 한 십사, 오만 원 정도 나와야 되는데 십일만 원밖에 안 나왔거든요. 뭔가 이마트가 더 저렴한 느낌? 이제 얼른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가 이렇게 많은데 아무도 앞차가 나가질 않아. 저 맨 앞에 있는 요 제네시스가, 제네시스가 가질 않아요. 주차하려고? 주차하려고 뒤에 차들이 그렇게 기다리는데 차가 지금 거의 뭐 이 뒤에 몇 대가 기다리는데 주차하려고 그렇게 서 있었던 거야? 이 두 차 여기다 들어오려고 이렇게 간보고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 우리도, 우리는 어찌됐건 게이득. 끝! 여러분, 이제 점심을 먹을 건데요. 오늘 점심은 요거 사온 거랑 요거 사온 거랑 이거 떡볶이 사왔습니다. 이거는 제가 전에 사왔던 건데 아직 안 먹어봤어요. 맛있을지 모르겠네. 그냥 모든 재료를 다 넣고 다 넣고 강불. 짜잔, 여러분, 저희의 거의 만 칼로리 점심이 완성됐다. 자, 여기 안에 치즈도 넣었는데 치즈가 안 보이시죠? 여기 있다. 치즈가 약간 네모 반듯하게 뭉탱이로 들어가가지고 이 치즈예요 다. 맛있겠다! 먹어봅시다. 짜잔, 이마트표 소떡소떡. 아, 그거. 음, 음, 맛있는데? 이 소떡소떡은 떡과 소시지를 같이 먹어야 한다. 떡볶이도 먹어봐야겠어. 음, 쫀득쫀득 미쳤어, 떡. 이 쫄깃함 미쳤어. 먹어봐. 음, 어머. 음. 이거는 아까 사온 김밥. 이거 떡볶이 소스에 퍽 찍어가지고. 이렇게. 음, 맛있네, 김밥. 이거 봐. 여러분, 지금은 일요일 오후 여섯 시고요. 마루 산책을 하러 나왔습니다. 마루씨. 어제 장 보고 와서 밥 먹고 계속 잠만 잤어요. 잠을 한 오후 네 시부터 열 시인가 열한 시까지 자고 일어나서 배고파가지고 그냥 뭐 간단한 거 주워 먹고 또 한 한 시인가 두 시쯤 자가지고 열두 시에 일어났거든요. 무슨 잠 못 자서 지금 귀신이 붙었나. 그렇게 일어나서 또 누워서 잠깐 티비를 보는데 또 잠이 든 거예요. 그래가지고 또 한 세 시인가 일어나가지고 마지막 영상 다 만들어 놓은 거 썸네일 만들고 업로드하고 그러고 지금 마루 산책을 위해서 나가는 중이에요. 막 에어컨 밑에 있으니까 날이 더운지 추운지도 모르겠고 확실히 날이 안 덥네요 이제. 으차. 근데 뭐지? 진짜 여-, 여름이 다 간 건가? 아니면은 요 근래에 너무 더웠어가지고 지금 이거를 못, 안 덥다고 느끼는 건가? 왜 이렇게 안 덥지? 뭔가 잘못됐는데? 주말부터 분명히 다시 폭염이 시작된다 그랬거든요? 근데 한 개도 안 더운데? 약간 선선하기까지 한데? 너무 신기하네? 말복 지났다고 진짜 이렇게 된 건가? 이리 와. 사람들 지나가면 인싸인 척해요, 이제. 와, 근데 날씨가 선선해지니까 너무 좋다. 이제 가을인가? 짱 좋잖아. 그래도 매미는 아주 시원하게 우네. 매미는 한여름처럼 우는데?
또 이제 오늘은 일요일이지만 내일 또 출근이지만 그렇게 슬프지 않은 이유는 이제 또 내일 출근하면은 화요일이 광복절이거든요. 그래서 또 쉬거든. 하루 일하고 하루 쉬거든. 퐁당퐁당이거든. 그래서 그렇게 우울하지 않습니다. 오늘 밤이. 제가 좀 날씨 무새여가지고 날씨 따라서 기분이 좀 많이 좌지우지 되거든요. 날씨 좋으니까 기분 너무 좋지. 오늘 마루 산책 좀 길게 하고 들어갈 수 있겠다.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지금까지 한마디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입이 근질근질해가지고 좀 지금 말이 많아요. 이해해주세요. 입이 근질근질해요. 이 모자는 새로운 모자죠? 저 친구가 미국 놀러 갔다가 제가 그때 마침 생일이었어가지고 생일 선물로 사다 줬어요. 타미 건데 제가 알기로는 그 외국인들이 굉장히 머리가 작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제 머리통에 맞더라고요. 아주 다행입니다. 잘 쓸게 똥땡아. 그리고 살짝쿵 스포를 해보자면은 제가 이제 일할 날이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요, 여러분. 진짜. 저 지금 믿기지가 않고요, 사실. 제가 벌써 여기 일 년 삼 개월을 일했다는 게 시간이 어떻게 간지 모르겠네. 시간이 진짜 빨리 간 것 같아요. 뭔가 이날이 안 올 줄 알았어. 아무튼 벌써 일 년 삼 개월이 돼가지고 일주일밖에 안 남았고, 원래 계약 날짜로는 진짜 끝났어야 맞는데 이제 병원 측에서 조금 더 며칠 더 일해줄 수 있냐 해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연장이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퇴사를 일주일 앞두고 있는 시점인데 반반이에요. 되게 퇴사한다는 그 기쁨 반, 약간의 뭐 아쉬움만 반, 반? 이제 일도 다 익숙해지고 나름 이제 일할 때 요령도 생기고, 아이씨 모기 새끼. 같이 일하는 선생님들하고도 마음이 너무 잘 맞아가지고 되게 잘 지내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이별을 해야 된다는 게 굉장히 아쉽습니다. 하지만 또 저의 퇴사 후의 생활이 또 너무 기대되는 건 또 사실이고요. 저번 주에 일이 너무 힘든 거예요. 왜 그렇게 힘든지 모르겠는데 일이 너무 힘든 거야. 병원이 정 떼려고 그러나 봐. 이제 갈 때 됐다고. 지금 강아지가 뛰어온다. 강아지 뛰어온다. 그럼 마루가 개쫄주? 어, 안 쪼네? 원래 개쪼는데? 미안. 응. <laughs> 귀여워. 너무 귀엽네, 푸들. 미안해. 인사해주지 못해서. 얘가 너무 겁쟁이라 어쩔 수가 없단다. 아직 길에서 만난 강아지랑 이렇게 뭔가를 소통해본 적은 없답니다. 왜냐면 마루 새끼가 항상 저렇게 꼬리를 바짝 내리고 산책을 하기 때문에 지나가는 견주분들이 다 무섭대 무섭대 이러면서 가거든요. 근데 사실 뭐 경계를 해서 꼬리를 내리고 다니는 건 맞는데 원래 걔는 산책할 때 그냥 꼬리가 내려가 있어요, 저렇게. 그래서 길에서 <laughs> 만난 사람들과 소통을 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또 강아지들 많은 데 가면 잘 지내거든요. 아, 뭐 제 성격을 알다가도 모르겠어요. 여러분, 말이 굉장히 많았죠? <laughs> 오늘 처음으로 말하는 거여가지고 말이 좀 많았습니다, 여러분. 그럼 전 또 다른 날 영상 켜보도록 할게요. 안녕!
여러분 안녕. 오늘은 광복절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늦잠 실컷 자고 일어나서 세탁기 청소도 하고 마루 발바닥 털도 밀고 마루 배변 패드 청소도 하고 이러고 앉았습니다. 갑자기 괄사를 한 이유는요? 화면에 비친 제 모습을 보고 약간 현타가 왔달까? 이러면 좀 붓기가 빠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. 아이 시원해. 이거 가이 멀티밤인데 저는 이거 괄사하기 전에 그냥 괄사할 부분만 발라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얘는 크림으로도 해봤는데 크림은 흡수가 너무 빨리 돼가지고 피부 마찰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최근에 구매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. 원래 막 이렇게 팔자나 눈가에도 발랐거든요. 근데 약간 이게 약간 유분기가 있다 보니까 뾰루지가 아니고 약간 그 화이트헤드라고 하나? 뭔가 그런 게 좀 올라온 느낌이 들더라고요. 좁쌀 같은 거. 그래서 그냥 얼굴에는 안 하고 있어요. 아, 공일 너무 좋다. 시간이 한 시 반인데 야채를 섭취하고 싶어가지고 샐러디를 주문했어요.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뭔가 식욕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. 먹고 싶은 게 없어서 이럴 때는 야채를 먹어주는 게 좋다. 샐러드를 먹어주는 게 좋다. 다들 쉬는 날이라고 오늘 많이들 놀러 가던데 이런 날은 밖에 나가면 사람에 치인다. 집에 가만히 있겠습니다, 오늘. 집콕. 오늘 제가 세탁 조 청소를 했거든요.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. 안에를 보여드릴 순 없지만 때가 어마무시합니다. 지금 좀 당황스러워요, 저. 이게 아닌데. 맛있겠다. 우삼겹 메밀면 샐러드. 소스. 음, 이거 그린 주스도 시켰어요. 착즙 주스. 막 케일이랑 파인애플 막 들어간 그런 거. 컵에 비해 양이 되게 적다. 컵 꽉, 꽉 채워주시지. 음, 맛있어요. 이게 샐러디 베스트 메뉴 중에 하나더라고요. 우삼겹이랑 메밀면이랑 오이, 양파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. 제가 맨날 먹는 바니스 바스켓은 비싸. 솔직히 맛있는데 저희 집에서 시키면 배달비가 더 비싸거든요. 저는 병원에서 시켜서 이렇게 가져와야 돼. 그래서 오늘은 집 바로 근처에 있는 샐러디를 주문했습니다. 기본적으로 제가 오리엔탈 소스를 좋아해가지고 맛있을 것 같아요.
음, 맛있어. 약간 소불고기 맛인데? 음. 근데 채소가 엄청 많구나. 음, 저 요즘 태계일주에 푹 빠져가지고 시즌 원 이미 정주행했고 시즌 투 보고 있거든요. 시즌 투가 더 재밌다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태계여행보다 지구마블 세계여행이 더 재밌는 것 같아. 결국 이게 아는 사람이 나와야 재밌는데 제가 덱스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어요. 덱스가 나온 걸 뭐 봐본 적이 없어가지고 물론 보다 보니까 호감이긴 한데 그래 아무튼 지구마블 세계여행은 유튜버 세 명이 나오잖아요. 노홍철까지 막. 그 유튜버 세 명을 다 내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유튜버란 말이에요. 그래서 더 재밌게 느끼나 봐. 이것도 빠니보틀 나오면서 재밌어졌어 더. 끝! 여러분, 이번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항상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도 그렇지 않고 보기만 하시는 분들도 모두 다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다음 주는 퇴사 브이로그로 가져올게요. 안녕.